와, 모아의 실내화가 도착했어요.
크면은
준비물 다 챙겼어요?
네!
자기 의자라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있는지 한번 골라봐봐.
깔끔하지?
네, 안녕하세요. 미성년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죠?
오늘은요, 저희 모아가 3월 2일, 내일이에요. 내일 입학식을 하는데 새학기 이제 가방 챙겨주는 거랑 모아 방에 이제 의자 만들어주고 뭐 좀 해보려고요.
저희도 이제 부모가 처음이다 보니까 준비한다고 준비하는데 많이 어설프고 빼먹은 것도 많을 거고, 그렇지만 한번 열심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시작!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도. 시작! <laughs>
자, 이제 초등학교 가잖아. 초등학교 올라가면 이제 출석 체크라는 걸 할 거야. 선생님 딱 들어왔어. 자, 누구누구 홍길동 저요 왔어요.
선율도.
홍길동 그냥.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여보.
그러면
자, 반갑다. 우리 1학년 4반 친구들.
다림
나는 너네 담임을 맡은 김털복숭이다. 자, 다 왔겠지? 자, 1번 정이온. 대답 안 하나?
정이온.
그래, 어찌 인사성이 밝은 아이 좋아. 자, 2번 정성윤.
네, 여기에 왔어요.
그래. 너는 학교 꿀었니? 1학년짜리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자, 3번 정모아. 정모아 안 왔어?
누가 TV 켰어?
아, 3번 정모아. 너가 정모아니?
아니, 누가 TV 껐냐고.
학교에서 누가 TV를 보나? 대답합니다. 대답합니다.
나는
뭐야?
아빠, 껐어.
교장 선생님이다.
교장선생님이 2번 정성윤 앉아.
누가 TV 껐어?
출석 체크하는 거예요?
누가 TV 껐지?
아, 진짜.
꺼야겠다.
아,
아우, 징글징글해.
뭐야. 내 초등학교 이제 가는데 뭐 갖고 싶은 거나 뭐 하고 싶은 거나 이런 거 없어?
없어.
그래, 아마 실감이 안 날 거야. 가본 것도 아니고 친구들을 만나본 것도 아니고 선생님을 만난 것도 아니고, 어?
학교 가.
그러다 보니까 아직 실내화다. 와, 모아의 실내화가 도착했어요.
크면은
야, 작아.
안 작아. 있어, 있어. 선물. 너? 너 건 없는데?
이언니도 신어볼래?
이온이도?
이윤이는 크지.
이온이도 학교 갈 거야?
야, 일어서봐.
아, 부러워.
이윤아, 자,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뭐 이제 이온이가 초등학교 가라.
예! 나 초등학교 안 간다!
아이, 너무 커. 어떡해.
아, 기억난다, 나도.
모아가 아니라 모이가 됐어.
<laughs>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실내화에 막 <laughs> 맞아.
나이키 그리고 막 아디다스 그리고.
아빠도 그랬어.
이게 아무것도 없잖아. 괜히 여기다가 나이키 이렇게 모양 그리고 막 그래요.
맞아. 신발주머니 이름 쓰기. 그렇지. 이 책가방과 신발주머니는 모아를 애정해 주시는 랜선 이모가 선물로 주셨어요.
유리.
네.
너무 감사하게.
오늘 학교 안 가지?
오늘 안 가지만
학교 떠난다니까 슬픈.
한번 해보는 거야. 모아 한번 서봐. 이제 준비물 다 챙겼어요?
네!
1학년 몇 반이에요?
가발.
<laughs>
초등학교 잘 다녀오겠습니다.
초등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배꼽 인사!
매콤.
배꼽 인사! 숙여야지.
자,
이현아 박수!
하세요 이제.
박수 박수! 아우.
이제 모아의 책상 의자를 조립해 볼 예정입니다.
이쪽 보세요.
우리 모아가 직접 고른 의자예요. 앉아봤을 때 편해서 골랐다고 해요.
어? 아빠 이거 꽉 조여봐, 이거 빨리. 이거 이제 꽉 조이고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이거 할 것?
여기 같이 하자. 옳지. 이영차! 이영차! 자, 땡겨. 이쪽 잡아야지, 이쪽. 이쪽 잡아야지.
자기 의자라고 또 열심히 또 조립을 하고 있네.
야.
역시 우리 김미려 씨 참 저런 거 잘합니다. 못 받고 막 이러는 거. 어디 뭐 공사하실 곳이 있으신 분들은 김미려 기사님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겁니다.
김기사 조립해. <laughs> 잡아주세요.
어? 의자 이제 상부가 완성이 됐나요?
네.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자, 아빠 이거 꽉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나와보세요. 이게 뭐 어쨌든 사용하다 보면 내려가면 그냥 되는 거야.
됐어?
안 내려가면 안 내려가는 거야.
자, 아니 엄마가 꽂아줄게. 잠깐 기다려주세요. 마무리한대요, 이온이가.
자,
저기 전기사님 다 됐어요?
네.
할머니가 모아 입학 선물로 신발 사주신대.
이거
모아가 마음에 드는 게 있는지 한번 골라봐봐.
깔끔하지? 응. 이거 할까? 오케이. 이거 깔끔한 것 같아.
뭐야?
야, 하이파이브.
이제 모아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는데 엄마로서의 이제 어떤 기분이 드는지.
네. 네. 신나죠? 나도 학부형이구나. <laughs> 걱정은 없는데. 저는 인생 모토 자체가 걱정을 좀 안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어땠나를 한번 떠올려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느꼈던 어떤 그런 좋았던 점들을 한번 부족한 건 좀 채우고 <laughs> 안녕? 저기 안녕.
나도
또 좋았던 거는 또 모아한테 또 그대로 또 이렇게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육아하시는 부모님들 항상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모아의 초등학교 입학 준비 과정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우리 모아 이제 초등학교 가서도 지금처럼 밝고 씩씩하게 잘 지낼 수 있죠?
네.
<laughs> 우리 모아 화이팅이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즐겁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모아도 안녕.
셀카로 찍고 싶은가 봐.
찍고 싶다고? 해봐. 그러면 자, 찍어봐.
안녕, 꾸꾸. 안녕하세요.